안녕하세요. 김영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삼월 구일인데요. 녹음하는 시점은 어, 막 나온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있어서 긴급으로 말씀 녹음합니다. 어, 저희가 지난 가을 이래로 많은 어, 이민 영주권 신청자분들이 어, 정말 하기 싫은데 억지로 내고 있었던 public charge에 대한 그 행정명령이요. 음, 바이든 대통령의 공약 사항이었는데 과연 이것을 어떻게 언제 없앨지 사실 다들 초미의 관심이었는데, 음, 오늘 연방대법원이 어, 관련해서 그동안 정부와 여러 가지 그 조치와 관련해서 진행 중이던 것을 뭐 이제 법적으로 설명하자면 좀 복잡한 얘기인데 결론적으로만 얘기하면, 어, 이제 과거에 천구백구십구 년에 있었던, 어, 원래 오래된 public charge rule을 계속 어, 적용하는 쪽으로, 어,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마, 아마 며칠 사이로 이거, 이 관련해서 뉴스가 많이 나올 텐데요. 어, 결국 요지는, 어, 과거에 여러 가지 정부 혜택이나 이런 것을 받은 것에 대해서, 어, 써야 했던 그런, 어, 폼, 그리고 뭐 개인의, 어, 재정적인 정보, 뭐 크레딧 점수나 크레딧 리포트, 그리고 심지어는 고등학교 졸업 증명서 이런 것까지 내, 내야 했던 지난 몇 달간의, 어, 골치 아팠던 상황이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통령이 원하는 이민 정책을, 어, 실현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좋은 것은 법을 통과시키는 것이고, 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음, 포괄적인 이민 개혁안 들어가 있는 것을 어떻게 할지가 이제 결국 핵심이 되겠, 되겠고, 그거 말고도 행정명령을 별도로 발행할 수도 있지만, 어, 이번 public charge 관련된 것은 결국 법원을 통해서 견제하는 방향을, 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선택한 셈이 되네요. 지금 왜냐하면 정부가, 어, 이제 바이든 대통령의 정부이기 때문에, 어, 대법원에서, 음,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정부 의견이 없으면은 최종안이 나올 텐데 의견을 줄 리가 없으니까요. 나쁘게. 그래서, 음, public charge rule은, 어, 앞으로 폼도 내지 않아도 될 것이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어, 그 부분 혹시 염려하시는 분들, 기다렸던 분들, 또 어쩔 수 없이 지난 몇 달 동안 서류 보완 요청이나 영주권 신청할 때 접수시키셨, 시키셨던 분들은, 어, 그 내용을 앞으로는 심사하지 않을 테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단히 많은 분들이 바랬던 좋은 뉴스가, 어, 삼월 초에 나왔고요.
어, 이 뭐 추가해서 지금 이민 개혁안은 결국 상원에서 하원은 그냥 과반수로 판결, 어, 표결되는 거니까 뭐 문제가 없을 텐데 한 열, 열 자리 정도가 공화당이 어, 지거든요. 근데 이제 민주당은 오십 대 오십, 상원은 민주당이 오십, 공화당이 오십이라 동수인데요. 물론 이제 그 캐스팅 보트가 어, 부통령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상황을 간절히 원했지만, 어, 이 육십 명을 넘지 않으면 그 우리가 의사 진행 발언이라고 하죠. 그, 어, 이 미국, 어, 우리나라에도 지금 들어가 있는 이제 의회 제도인데, 어, minority에서 법안 통과를 막을 수 있도록 합법적으로 주어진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지금 그 내용이 적용되기, 어, 된다면 계속 강렬한 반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음, 법안을 다 쪼개서 각각, 어, 통과시키는 쪽으로 전략을 좀 바꾼다, 이런 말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좀 계속 좀 주목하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하여간 네, 아직 큰 결과적으로 나온 것은 없지만, 어, 분위기는 계속 나쁘지 않습니다. 어, 앞으로, 어, 계속 주목하고 중요한 뉴스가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저희가, 제가 이제 시카고 지역에 있는데 저희 시카고 지역의 총영사관의 어, 이민법 관련해서, 어, 자문 변호사로서 계속, 어, 섬기고 있는데요. 어, 얼마 전에도, 음, 다시 해마다 저희가 계약을 갱신하는데, 어, 다시 그, 어, 어, 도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이제 올 초에, 어, 이 영사조력법이라는, 어, 한국의 법률이 통과를 되었어요. 그래서 해외에 나와 계시는 동포분들이, 한국분들이, 음, 영사관을 통해서 어떤 형사적인 절차라든지 문제가 있을 때 영사관의 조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더 보호하는 법률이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음, 각 지역, 미국에 있는 각각에 있는 영사관, 총영사관들이 이제 변호사 있던 디비를 유지하고 또 저희들이 도와드릴 수 있는 일들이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어, 과거에 계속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희, 어, 동포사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 시카고 지역, 중서부 미국 지역에서, 어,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하면, 어, 제가 또, 어, 역할을 맡은 것이 있고 해서 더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